자, 코사인 제곱이니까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고치면 되지?
네.
Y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플러스 2k sin x 마이너스 1 플러스 4k가 되고, 이때 x가 알파일 때, x가 알파일 때 맥시멈 얼마? 마이너스 4가 된다 이랬지?
네.
이때 자, sin x를 내가 t로 치환시키면 x는 0에서부터 2파이까지니까 t는 최소값 마이너스 1, 최대값 1로 바뀐다. 범위가 바뀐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2kt 플러스 4k라는 즉 2차 함수가 될 거고. 됐나? 됐나?
네.
그럼 양인 축의 방정식이 이거 완전 제곱식 고치면 축방이 얼마고 지금? k제.
네.
위로 볼록이면서 꼭지점 좌표가 k, k제곱 플러스 4k인 2차 함수가 된단 말이야.
1,
그럼 지금 정의역의 범위가 지금 마이너스 1과 1 사이니까 마이너스 1 어딨노? 1이 어딨노? 에 따라서 최대 최소가 바뀌지. 만약 그림이 마이너스 1 여기 있고 1이 여기 있으면 언제 최대가 되노?
저 1,
얼마일 때? 1일 때죠. 1일 때. X가 얼마일 때? T가 얼마일 때?
1일 때
1일 때. T에다 1 넣으면 1 넣으면 얼마고?
1 마이너스 K.
여기다 저기 y는 마이너스 1 플러스 2k 플러스 4k가 되고, 이게 최대값 얼마가 된다?
아, 1, 1.
마이너스 4가 돼야지. 최대값 마이너스 4.
아, 네, 네.
그러면 6k는 마이너스 3k는 얼마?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분의 1 되겠지?
네.
자, 여기 지금 마이너스, 여기 지금 얼마인 거야? x가 지금 t가. 여기 1인 거지?
네.
근데 k가 얼마 나왔노?
마이너스 1.
그림 되나 안 되나?
네.
안 되지? 아, 1번 너는 안 돼. 두 번째 여기 없고, 여기 지금 마이너스 1이고 여기 지금 1이라 할게. 그럼 언제 최대값이고? 또 꼭지점이 최대값이지?
네.
K제곱 더하기 4k가 얼마다? 최대값 마이너스 4가 되고, 이항하면 k제곱 더하기 4k 더하기 4는 0. 완전 제곱식이지?
네.
K는 얼마?
K는 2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가 이 안에 들어있는 게 없나?
없어요.
없지? 이것도 안 되지?
네.
그래서 세 번, 이것도 안 되지, 맞지?
네.
세 번째 어떻게 된다? 여기에 t는 마이너스 1, 여기에 t는 1이다, 맞지?
네.
언제 최대값이다?
마이너스 1.
T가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값이겠지? Y는 t가 마이너스 1 넣자. 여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k 플러스 4k의 결과 최대값이 얼마이다? 마이너스 4야 된다고. 2k는 얼마? 넘어가면 마이너스 3이제.
네.
K는 얼마? 마이너스 2분의 3이제.
네.
여기 마이너스 2분의 3이 말할 수 있나?
네.
있지? 그래서 답은 K는 마이너스 2분의 3. A 구하라나 알파 구하라나?
A.
알파, 알파, 알파.
여기 알파예요?
알파, 알파. 자, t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일 때, t가 마이너스 1일 때. 그럼 x는 얼마일 때고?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아니지. 2분의 3파이 나와야지.
아, 예.
사인이 지금 사인 x가 t잖아.
네.
T가 마이너스 1 된다. 이게 마이너스 1 된다면 x 얼마 나와야 되노?
아,
270도 나와야지. 270도. 그래서 알파는 얼마? 2분의 3파이, 2분의 3파이. 됐나?
네.